안녕하세요. 네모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이렇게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고 예쁜 집을 한번 보여드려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집에 포인트가 있어요. 요즘에 대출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 집은 대출이 깡패입니다. 거의 전액대출 다 가능하니까 문의를 먼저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집의 위치는요, 인천 용현동에 있습니다. 인천 아이씨 바로 앞에 있고, 역은 수인분당선 숭의역이 오 분 거리 안에 있고요. 인하대병원도 바로 앞에 있고요. 인하대학교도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초중고도 다 인접거리에 있다 보니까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좋고 일반적인 생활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입지에 있는 그런 집이에요. 그렇다고 집이 이상하냐? 아닙니다. 신축이에요. 그래서 집도 넓고 이쁘게 잘 나왔고요. 주차도 지하 주차장까지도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 녹색 건축물로 또 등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관리비도 저렴하게 나올 수 있는 너무 좋은 요소들만 갖춰져 있는 그런 집인데 대출까지 너무 잘 나오니까요. 제가 내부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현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실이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키 큰 장 신발장 두 칸에다가 작은 거 네 칸 있고, 여기 허리 선반 들어가 있는 쪽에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또 있습니다. 왼쪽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두 칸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또 팬트리 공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가운데 또 이렇게 중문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무상으로 드리고 있어요. 자, 들어가서 거실 한번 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고 있죠. 자, 요런 집이 아직 있습니다. 인천이고 용현동이에요. 거실폭 사 미터 나옵니다. 널찍하고요. 여기는 건설사가 좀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도 세심한 것도 있지만 마감이 굉장히 훌륭해요. 바닥 같은 경우에도 타일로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강마루로 들어가 있고요. 티비 자리도 굉장히 널찍합니다. 이쪽에 컨트롤러 위치 있고요. 지금의 디피가 뭐 작은 티비 들어가 있지만 훨씬 더 큰 육십 인치, 칠십 인치 티비까지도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레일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반대쪽에다가 티비 자리를 두셔도 되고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쪽에 소파 자리 하셔도 되는데 사 인용 두셔도 약간 공간이 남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널찍한 거실이 지나서 이제 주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방금 전에 거실에서는 제가 좀 까맣게 보였죠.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니까 역광이었는데 또 여기는 또 반대예요. 실제로 와서 보시면 집이 너무 화사하고 밝고 예쁩니다. 자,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이 이쪽 거실 쪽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설거지 하시면서 외롭지 않게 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인덕션 들어가 있고 독립 후드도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전부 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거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부님들, 뭐 신혼부부 분들, 아니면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이 너무 예쁘다고 좋아하셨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쪽에 대형 아일랜드잖아요. 식탁 겸 조리대로 쓰실 수가 있으니까 식탁 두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비스포크 라인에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도 무상으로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주방 옆 다용도실 들어가 있거든요. 다용도실 진짜 커요. 워시타워 두고도 김치냉장고까지도 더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이것도 실제로 와서 보시면 정말 크네요 라고 말씀들 많이 하실 거고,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은 사이즈가 정말 커요. 양쪽에다 열자가 넘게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퀸사이즈 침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공간이 작아 보이지 않죠? 패밀리 침대를 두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계십니다. 이미 절반 이상 들어와서 살고 계신 그런 집이니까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또 추가적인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공간은요, 사용하기 나름이거든요. 이렇게 화장대 놓고 화장대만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여기다가 장을 짜셔가지고 미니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안쪽 보시게 되면은 너무 예쁜 호텔 구조식의 안방 욕실 들어가 있습니다. 조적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안방 욕실이 너무 크다고 정말 좋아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요, 방들이 다 큽니다. 아까 안방도 컸죠? 두 번째 방도 세로 길이가 열자가 나와요. 그래서 자녀분이 크셔도 전혀 문제 없이 쓸 수 있다는 것도 이 집의 장점입니다. 옆에 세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요 가로 길이가 열자가 넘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녀분 두 분이셔도 문제가 없다라는 점, 사 인 가족도 무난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근데 집도 크고 옵션도 괜찮고 주차도 지하 주차장으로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에 또 추가적인 베란다 공간이 있으니까요. 여기다가 눈에 보이기 싫은 그런 짐들도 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좋았는데 메인 욕실도 진짜 좋아요. 이쪽도 조적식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너무 널찍하다 보니까 이 아침 저녁으로 우리 가족들 안 싸우고 화장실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여기는 인천이었고요. 용현동입니다. 역은 수인분당선 숭의역 바로 이용할 수가 있었고, 수인분당선 바로 앞에 힐스테이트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스퀘어 상가까지도 다 내가 도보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집이었어요. 병원이나 학군도 다 괜찮았던데 일단 집 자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그리고 대출 조건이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려 볼 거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